자, 이번에 보여드릴 마인크래프트는 바로바로 이상한 몹으로 마크 깨기 빠밤! 자, 오늘 7종류의 이상한 몹을 만들어서 마크를 깨볼 겁니다. 일단 나무를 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 도구 다 만들었고요. 좋습니다. 자, 이제 몹들을 잡아줄 건데 몹을 잡으면 아주 신기한 일이 생길 겁니다. 바로바로 죽어라! 어라? 신기한 일이 왜 안 생기지? <laughs> 잠깐만요. 아, 맞다. 양은 없구나. <laughs> 자, 닭을 잡아야 돼, 닭. 오케이. 자, 닭을 잡아주면은 빠사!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바로바로 치킨 스컬. 자, 이런 식으로 동물들의 머리가 나오게 됩니다. 돼지다. 돼지야, 죽어라! 자, 이런 식으로 돼지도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머리가 나오게 됩니다. 좀 더 돌아다녀 봅시다. 잠깐, 주민마을 저 보여요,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늘은 주민들하고 거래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어떻게 할 것이냐? 죽어라! 죽어, 이 자식아, 일로와! 죽어! 죽어! 그렇지! <laughs> 자, 주민들 이렇게 잡으면은 머리를 떨굽니다. 자, 이것도 먹어주고요. 이제 3개 얻었죠? 안녕, 골렘아. 나 주민 죽일 건데 안 지켜줄 거니? 내가 바로 주민 살인마다, 자식들아. 골렘이 온다! <laughs> 진짜! 아, 진짜 주민들 지키는구나. 괜찮아. 골렘아, 너도 내가 잡아줄게. 죽어라, 이 녀석아! 그렇지! 자, 골렘이도 잡으면은 역시 머리를 떨굽니다. 자, 이제 소랑 늑대만 찾으면 되거든요. 소 찾았다. 그렇지! 죽어! 죽어! 그렇지! 자, 소머리도 나왔습니다. 자, 지금 5개 모았죠? 이제 늑대만 찾으면 되는데. 늑대 찾았다. 그렇지. 아이씨, 빨리 죽어, 이씨. <laughs> 오케이, 이렇게 해서 총 6개의 머리를 얻었고요. 이제 머리 딱 하나만 남았는데 좀비를 잡아야 됩니다. 밤까지 기다리는 거 귀찮으니까 그냥 밑으로 땅굴 파가지고 밑에서 뭐 자연동굴 뜨면은 뭐 알아서 나오겠지, 그쵸? 자, 일단 밑으로 가보자. 오늘 광석도 많이 찾아야 됩니다. 자연동굴 찾았다. 용암호수 발견. 철광석 많다. 여기 자연동굴 좀 핫한데? 뭔 소리야? 좀비 소리. 좀비! 마지막 머리 좀비 이 녀석 어딨어? 일로와, 좀비야. 그렇지. 이쪽 쪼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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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그렇지. 마지막 머리 좀비 머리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7종류의 머리를 얻었고요. 이제 광석만 얻어주면은 드디어 이상한 몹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거래를 안 할 거라. 금광석. 그렇지. 특별한 몹을 만들 수 있는 광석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너무 좋다. 너무 사랑스럽다. 아주 좋은 자연동굴을 발견했어. 오, 다이아몬드. 그렇지. <laughs> 자, 다이아몬드까지 찾았습니다. 근데 이게 몇 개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일단 캐봐. 일단 캐봐. 하나, 둘, 셋. 아, 하나 부족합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일단 금광석 더 캐주고. 오, 청금석. 그렇지. 와, 바로바로 발견되는데? 자, 청금석도 필요합니다. 아주 좋아. 자, 이제 금광석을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금죽에 이 정도면 다 구워줬고, 자, 이제 첫 번째 이상한 몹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닭머리를 가운데 두고 금주개를 둘러싸 주면은 바로바로 golden chicken spawn egg. 얍! 와! <laughs> 금닭이다, 금닭. 자, 이런 식으로 소환하는 애들은 저를 이렇게 따라옵니다. 이렇게 따라오면서 그냥 뭔가가 나올 거예요. 빨리 뱉어내봐.
나왔다. 그렇지, 이거야. 골든 에그. <laughs> 이 골든 에그를 뿌려주면은 저런 식으로 포션 효과가 들어옵니다. 그렇지. <laughs> 그럼 이 상태로 돌을 캐주면은 우후! 겁나 빠름. <laughs> 예. 자, 골든 에그 또 나왔고요. 자, 한 번 더 뿌려주면은 얍! 포션 효과 더 늘어납니다. <laughs> 아주 귀엽고 사랑스러운 녀석입니다. 그래서 황금닭을 좀 더 만들자. 자, 황금닭을 2마리 더 만들어주겠습니다. 오, 31개가 됐지 뭐지? 여러분들 어떻게 된 거죠 이거? 이게 안 없어져 여러분들. 버그인가봐. <laughs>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자, 황금닭들 여기다 소환해가지고 황금알 공장을 만드는 거지. <laughs> 그렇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그래, 쫙쫙 나온다. 그렇지. <laughs> 오케이, 이제 들어가 볼까? 입수! 예! 와! <laughs> 겁나 많아. 수고했다 얘들아. 너네 다 죽어라. 이제 필요 없어. 죽어 이 녀석들아. 오케이, 다 처치했고요. 자, 이제 다이아몬드 딱 하나만 더 찾아보고. 다이아몬드 찾았다. 그렇지. 예. <laughs> 자, 다이아몬드 다 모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신나게 몹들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돼지머리 가운데 두고 다이아몬드 둘러싸주면은 바로바로 다이아몬드 pig spawn egg 나와라 다이아몬드 피그. 와. <laughs> 자, 이 친구는 뭘 줄까요? 역시 저를 좋아. 와, 인챈트 북 나왔어. 다른 것도 뱉어내봐. 와, netherite 주게. 와, 모루. 나왔다. 아, 다이아몬드까지 뱉네. 자, 이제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미. 자, 보자. 책 보자. 행운씨. 와, 바다 행운은 필요 없어. 와, 다이아몬드 7개 들어왔고요. 자, 다이아몬드 대절 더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렇지. 세 마리로 빠르게 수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이아몬드 충분히 모였거든요. 다이아몬드 세트 만들어 주겠습니다. 가자! <laughs> 철새 건너뛰고 바로 다이아몬드 세트 만들어버리기. 자, 대장장이 작업대 하나 만들어주고 설치. 자, 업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자네로 날 감싸줘! 예! <laughs> 자, 됐고요. 좀 많이 뱉어냈는데 좀 먹어볼까? 오케이, 아주 맛있구만. 약탈십 나왔다. 오케이, 블레이즈 잡는 용도로 약탈십을 검에다 붙여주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됐다. <laughs> 자, 그럼 이제 레벨이 없어서 인챈트를 못하잖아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주민머리를 가운데 두고 청금석 둘러싸주면은 빠라. 안 나와. 나와야 되는데? <laughs> 버그인가봐. 아, 이게 안 되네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하면 인챈트 해주는 주민이 나오거든요. 아, 괜찮습니다. 그럼 다른 것부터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늑대머리 하나, 라이터를 하나, 둘, 셋, 넷 해주면 바로바로 fire wolf spawn egg. 자, 그리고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좀비머리 가운데 두고 netherite 주기를 둘러싸주면은 바로바로 netherite 좀비 spawn egg. 자, 이제 지옥문 만들어서 일단 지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옥에 가봅시다. Go! 자, 지옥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우리 친구들 한번 소환해 볼게요. 일단은 netherite 좀비 소환! Wow! Wow wow wow. 팔이 겁나 두꺼운데? 이 녀석은 저한테 뭘 줄까요? 우리 좀 비슷하게 생겼다. 어? 아, 랜덤 포션 효과 주는구나. 뭐야, 골든 에그보다 안 좋은 것 같은데? 죽으세요? 죽어버리세요. <laughs> 자, 다음 친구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Fire wolf 나와라. 우와! 오, 멋있어 멋있어. 자, 이 친구는 이 뼈다귀로 길들이기 길들이기 길들여져. 아! 야, 뼈다귀 3개나 줬는데 안 길들여지면 어떡해. 그렇지.
캐토나 뼈다귀. 그렇지, 뼈다귀 2개. 뼈다귀 2개면 되겠지? 파이어 울프야 기다렸지? 제발 길들여져라. 됐다. 아, 힘들어 씨. 울프의 능력 한번 보도록 하죠. 더메이 발견. 타 더메다. 하이 자식아. 안 탔고요? 공격해. 그렇지, 파이어 울프 가라. 울프 공격한다. 그렇지. 떼찌 떼찌 해줘. 그렇지, 탔다. 울프야 떼찌 떼찌. 니가 타면 어떻게 갔지? <laughs> 좋은데 좋은데. 그렇지, 탔다. 약탈검으로 조져. 과연 진주 몇 개 나올지? 후후! 진주 몇 개예요? 그렇지, 3개. <laughs> 죽어라. 죽어. 떼찌 녀석아. 죽어. 그렇지, 22개 진주 다 모았습니다. 진주는 다 모았고. 아니 자꾸 여기 왜 타는데? 그러다 나한테 죽는다. <laughs> 요새다! Yes! 요새 발바잇! 그렇지! 끔찍한 요새 발견. 자, spawner 찾았고, 여기서 이제 황금 달걀 써주는 거죠. 가자! 오케이, 화염장 붙었고, 힘도 붙었습니다. 빨리 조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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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어라! 한 방이다! 그렇지! <laughs> 죽어! 울프야 공격해! 그렇지! 16개 다 모았다? 자, 여러분들 끝나버렸습니다. 찾았나요? 그렇지! 자, 지옥문 왔습니다. 밖으로 나가자! 우후! 탈출이다! 자, 울프도 나왔고요. 자, 이제 다음 몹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흑요석을 캐줄 겁니다. 됐어, 이 정도 됐어. 자, 이제 골렘 머리를 가운데 두고 흑요석을 둘러싸주면은 바로바로 obsidian 골렘 spawn egg. 자, obsidian 골렘은 이따가 엔더월드 가서 소환해보고요. 마지막 몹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머리 가운데 두고 다이아, 금, 네더, 철주개 두면은 바로바로 super cow spawn egg 소환! 와! <laughs> 야, 무지개 쏘다. <laughs> 나왔다! 아, 얘도 인챈트 북 주는구나. <laughs> 뭐야, 뭔데? 강타 레벨 1000짜리. 야, 이거 인챈트도 안 돼. 나 레벨 없어. 자, 그러면은 혹시라도 날카로움 뜰 수도 있으니까 자, 슈퍼소를 겁나 많이 소환해 보겠습니다. 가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개수. <laughs> 광석 개수 왜 늘어나? 에? 에? <laughs> 무한으로 다 늘어나는데, 여러분들? 일단 다 소환해 보겠습니다. 일단 좋은 책 좀 줘봐. 오케이, 다 소환했고요. 어우, 정신없어. 아, 3개 더 만들어. 아, 2개. 아니 뭐야! 아니 흑요석 골렘 2마리만 더 만들라 했는데 이게 뭐야? <laughs> 64개 뭐야? 이거 뭔가 버그가 너무 심해. 자, 이제 슈퍼소 다 죽여버리고 얘들아 다 가거라! 우! 그렇지. 와, 책 겁나 많이 나왔습니다. 과연 뭐가 있을지 가보자. 자, 과연 쓸만한 게 나왔을까요? 아, 날카로움 안 떴습니다. 그래도 무한 화살 떴거든요. 자, 일단 활을 만들어 주고요. 여기에 무한이 붙으면 화살이 하나만 있으면 되거든요. 제발 무한 가. 와! 비용 4밖에 안 돼. 그렇지. <laughs> 됐다 됐다. 자, 이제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엔더의 눈 10개 만들어주고요. 가라, 엔더의 눈! 여기지, 그렇지! <laughs> 자, 가보자고요, 여러분들. Go! 자, 이제 여기서 흑요석 골렘들을 소환해 보겠습니다. 나와라! 예! <laughs> 흑요석 골렘 군단이다, 자식들아! <laughs> 개무서워. 더메이들 처치해들아! 그렇지!
<laughs> 겁나 세, 미쳤어. 와. 아, 근데 얘네들 다 나 따라오지? 아, 잠깐만. <laughs> 아, 10마리만 소환할걸. 진짜 망했다. 아, 얘들아 가리지마. 얘들아 안 보여. <laughs> 진짜 미치겠네. 얘들아. <laughs> 아, 얘네 안 따라오면 좋을 텐데. 여러분들 이거 방법이 없습니다. 모드를 잠깐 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개 같은 거. 자, 모드 뺐다 넣어가지고 골렘들 다 없애버렸습니다. 자, 이제 편안하게 우리 수정들 다 터트려 보겠습니다. 가자! 마지막 시야! 나 죽을 뻔. 오케이, 끝장내자 이제. 자, 황금알 뿌려주고 가자! 촤! 와, 데미지 미쳤다! Headshot, headshot, headshot! 아, 한 방, 단 한 방! 마지막 샷! 빠사! 후후! <laughs> 이렇게 해서 이상한 몹들을 만들어서 마크를 깨봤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마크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그럼 이만 저는 이만 안녕!